자, 우리 본준이 거 석류. 오, 이게 카타필트구나. <laughs> 귀엽긴 하네요. 갖고 싶다 나도 이거. 우리 본주님의 오늘 대리 컨텐츠는 큽니다. 편안한 흔들흔들 소환의자 상자인데 확률이 80%예요. 80%면 웬만하면 돼요. 이거랑 엠블럼 승급 2회, 다른 부캐도 엠블럼 승급 한 번씩 있어요. 이 흔들의자 재료를 경매장에서 산 게 아니고 다 자급자족 했다고 합니다. 준비물 기간만 한 27일 정도 걸렸다고 하네요. 제일 중요한 거니까 마지막에 해야 되겠네. 날쌘이구나. 광폭이에요. 그렇다면 현란함 가야죠. 무기는 눈먼 분노, 방어구 횃불, 파멸, 공명, 만화 경류, 바위거에 버릴 게 없네요. 그렇다면은 무기랑 방어구는 시원하게 제물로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자! 최대한 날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제발 날아가라 제발. 오케이! 와, 좋다. 재물 개쩌는데요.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죠. 엠블럼을 한번 넣어보고 안 뜨면은 장신구 마저 넣고 가죠. 날굿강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가자! 떠주세요! 현란! 뜰 때 됐어! 아, 타이밍이 아니었나. 재물을 몇 개 더 넣어봅시다. 야, 뜨지 마라 이거. 장신구 본주님 필요 없어. 눈치 챙겨. 됐어. 아, 날랄랄 남아버렸네. 날쌘이 있는데 또 날쌘 뜨겠나 설마. 3, 2, 1 가자! 현란함 주세요! 현란함 제발! 제발! 완전히 개 주작 게임이네 이거. 부캐라도 띄웁시다. 에이곤 재물 넣었기 때문에 엠블럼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광굿광 갑시다. 3, 2, 1 가자! 뜰 때 됐어요. 재물 많이 넣었어. 제발! 아씨, 이게 졸라 안 뜨네 진짜. 미쳤나. 이런 또라이 같은 게임을 봤나. 작작 터트려야 될 거 아니야. 열받네 진짜. 아, 이러면 어쩔 수 없네. 이러면은 나멜레스 뷰케를 바로 엠블럼 갈 수밖에 없는데 안되겠다. 치트키 장소에 갑시다. 두갈다일 소용돌이 언덕 간다. 자, 떠야 됩니다. 강렬한 빙결술사네요. 광, 강, 광 합시다. 이제는 뜰 때가 됐어요. 이거 안 뜨면은 말이 안 돼요. 20번 정도 실패한 것 같은데. 3, 2, 1, 고! 제발! 이거 떠야지 이거! 제발! 와, 씨발 개 주작 게임 진짜. 쓰레기 게임 개뻗치네 진짜. 아, 개 주작 게임 언젠간 접읍시다 다들. 본주님께서 이거 글라스 기본행 가도 된다고 하는데 아, 가슴이 아프네요 정말. 빙결이니까 가호가 뜨던가 현란함이 떠야 돼요. 3, 2, 1 가자! 뜨지 마세요 강렬. 강렬 뜨지마 진짜. 접는다. 아, 씨발 국가나 뜨고 앉았네. 정신 나갔나 진짜. 아니야, 우리 좋게 생각합시다. 뷰캐잖아요. 사실 캐릭 3개가 현란함이 다 뜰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왠지 현란함 뜰 것 같은데 본캐 가겠습니다. 본캐 현란함 띄워드리겠습니다. 서큐 고양이로 가자. 내가 빙결 현란함을 서큐 고양이로 뽑았던 것 같아요. 가보죠.
자, 이번에 뽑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한다. 화염이잖아. 현란 말고는 답이 없지. 지금 날쌘 끼고 있는데 확률 9분의 1 이지만 앞에서 재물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잘 나올 수도 있어요. 글라스 기본의 정가는 원래 계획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지금 실패하니까 plan B로다가 가는 거예요. 떠야 돼요. 3, 2, 1. 제발 주세요. 현란함 뜰 때 됐어. 빈결 재물 넣었어. 빈결. 오, 아, 잠깐만, 씨, 빈결 아니잖아, 이거. 아, 씨, 화염이잖아. 씨, 개짱나네. 에이씨, 나 방금 빈결 캐릭이라고 착각했어. 아, 조졌네. 그렇다면 결국 믿을 건 석궁밖에 없네요. 결국 얘가 혜택을 볼 것인가. 지금 좀 가능성이 있어요. 석궁을 우리 본캐로 만들어줍시다. 확률상 나올 때 됐어요, 지금. 계정이 없는 게 나올 거 아닙니까? 현란, 냉옥, 권능 중에서 현란 나올 것 같아요. 3분의 1 확률. 가봅시다. 3, 2, 1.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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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씨발, 왜 나오냐고, 이게. 야, 광폭 미쳤나 진짜. 개 주작 쓰레기 게임. 광폭 있잖아. 아, 짜증나 진짜. 야, 이 게임의 존재 이유가 뭐고 유지를 즐겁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전혀 즐겁지가 않은데요. 아, 이거는 흔들의자 재물도 안 되잖아요. 흔들의자 80%인데 무조건 되는 거지. 그거는 재물이 필요 없어요. 그거 흔들의자를 제일 먼저 했어야 되는데. 씨발, 흔들의자 20% 확률 걸리지 마라. 어? 진짜. 가봅시다. 저도 아직 못했는데 이런 큰 컨텐츠 감사드립니다. 자루포 77마리 있어요. 가방에서 비린내가 납니다 지금. 가보죠. 이게 설마 <laughs> 씨발 이거 안 뜨면 진짜 말도 안 되지. 3, 2, 1. 아, 뭐 80% 그냥 뜨는데 뭐 맞죠. 뭐 누르면 뜨는 거죠 이거는. 오, 씨발. 야, 미쳤나. 80%가 실패한다고요? 아, 내가 생각 잘못했어요. 이거 의자를 먼저 했어야 되는 건데. 완전 씨발 새끼들. 야, 80%면 그냥 대충 해도 성공하는 건데. 와, 존나 말도 안 돼. 진짜 개열받네. 아, 다른 건 다 있어요. 다 있는데 목재가 없죠. 목재 존나 비싸요 저거. 지금 17개를 사야 되는데 씨발 4천, 5천이다. 5천, 5천. 그래요? 아, 우리 본주님께서 데카로 한번 한다 하십니다. 하, 알겠습니다. 면목이 없네요, 면목이. 일단 갑시다. 부목 17개 요거 사서 갈게요. 우리 본주님은 다 예상하고 있었나봐. 데카도 준비해놓고 다 plan B가 있었어요. 센트로도 이 새끼 이거 다 실패할 줄 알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룬 쓴 거 실패하니까 바로 plan B로 글라스 기본엔 정가. 그리고 <laughs> 설마 했지만 흔들리자 실패해가지고 준비해둔 데카로 <laughs> 부드러운 목재 구매해서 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센자랄 센자랄. 이거 안 뜨면 진짜 이거는 본사 쳐들어가야 됩니다. 지금까지 쓴 돈 다 환불 때려야 돼요. 설마 <laughs> 씨발 이게 안 되진 않겠죠. 앞에서 막 카운트 세고 긴장해서 그래요. 그냥 누르면 됩니다. 이거는 바로 갈게요. 그냥 당연히 뜨는 건데 이거를 왜.
그래, 이렇게 돼야지. 씨발 진짜. 아까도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괜히 카운트 세고 개설발이 쳐가지고. 어쨌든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힘들게 됐습니다. 한번 써봐야겠죠? 야, 데브캐리 이 새끼들 이거 데카 빨아가고. 다행이다. 그래도 안 떴으면 뭐야 뻔했노. 까만 고양이에요. 써보자. 너무 부럽다. 와, 부럽다. <laughs> 귀여워. 스테라돈 가서 자랑해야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쉬는 거죠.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은 현란함 엠블럼 가지고 싶다고 하십니다. 엠블럼 에픽 합성 2회, 그리고 글라리 엠블럼 1개, 재물은 무기 강화 16강 1회, 열쇠 상자 600개, 캐릭 보스 <laughs> 귀엽네요. 가보죠. 천자로 15강, 냉혹 쓰고 있네요. 엠블럼 날쌘 가오가 있습니다. 엠블럼 많아요. <laughs> 지금 피눈물 납니다. 현란함 뜰 때가 됐어요. 일단 재물 넣어봐야겠죠? 재물은 열쇠 상자부터 갑시다. 600개 무시무시합니다. 600개면은 에픽이 1개 정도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엘리트가 한 10개 정도? 가보죠! 고! 오, 한 개 나왔어요. 확률대로 나오긴 나왔어요. 엘리트는 좀 덜 떴네. 한 10개 나올 줄 알았는데 잘 뜬 거예요 이거. 그래서 다른 재물을 좀 넣어야 됩니다. 바로 룬이죠. 무기 방어구 장신구를 좀 넣읍시다. 무기부터 가죠. 자, 재물 갑니다. 재물. 오늘 우리 본주님의 목적은 오로지 현란함. 현란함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얻어 걸려서 16강 뜨면 좋고요. 오늘 룬 승급 존나 안된다. 근데 아무리 재물이라도 씨벌 거 뜨는 게 없네. 떴다. 이 새끼들 욕하니까 뜨네. 붉은 맹약 제접합시다. 축하드립니다. 재물을 좀 더 넣어야겠네요. 자, 재물 잘 들어갔어요. 지금 재물 좋아요. 장신구가 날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재물로. 이거 뜨면 안 돼? 됐어! 됐어! 좋았어요. 엠블럼 두 번 할 수 있어요. 일단 날, 굿, 강으로 갑시다. 재물 지금 기막히게 들어갔거든요. 잘 들어갔어요. 방어구랑 장신구 싹 날렸어요. 뛸 수 있습니다. 갈게요. 3, 2, 1. 자, 뜨세요. 현란함 뜰 때 됐어. 이제 뜹니다. 오늘 승급 왜 이렇게 안 되노? 아씨, 오늘 승급 개같이 안 되네 진짜. 한 번 더. 날국강. 야, 오랜만에 대리 컨텐츠 하는데 좀 뛰어라. 씨발 다 날아가면 누가 맡기냐. 3, 2, 1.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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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씨발 개주작 게임 시작. 다 날아가네. 와, 이왕 이렇게 된 거 16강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띄운다. 캠파. 자, 딱 한 번 할 수 있네요. 우리 본주님은 재물이라고 하지만 이거 뜨면 엄청 좋은 거 아닌가요? 맞죠? 거의 현란한 급인데. 가봅시다. 3, 2, 1, Go! 제발! 제발! 이거라도 제발! 이거라도 뜨세요! 제발! 아, 이게 안 뜨네. 1%니까 안 뜰 수 있죠. 오히려 좋아요. 이제 우리 현란함을 위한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게 다 현란함을 띄우기 위한 작업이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이죠. 1번 본주님의 엠블럼들, 그리고 지금 본주님의 엠블럼 승급과 16강 무기, 다 이거를 위해서, 이거 하나를 위해서 기승전 현란함으로 가자. 보통 나왔던 게 다시 나올 확률은 좀 낮으니까 그 4개를 빼는 거잖아요. 9개 중에 4개 빠져요. 그러면은 5개 남잖아요. 확률 5분의 1이야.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야, 떠라. 이거 떠야 된다 진짜. 이거 안 뜨면 씨 대목님 구치에다가 멤버십 해지하지 싶다. 떠야 돼요. 제발 씨발 떠라. 5, 4, 3, 2, 1 가자 현란함. 눈치 챙겨 대복해. 까불지마. 장난치지마 진짜. 그렇지! 됐어! <laughs> 살았다. 와, 씨, 이 순간을 위해서 앞에서 우리가 그만큼 고생했습니다. 아, 방금 1번 본주님 죄송합니다. 1번 본주님 구취할 것 같은데 좀만 참아주세요. 제가 다음에 꼭 뽑아드릴게요. 열심히 했다 오늘. 네리스한테 칭찬받으러 가야지. 잘 됐다.
잘 됐다.